이벤트 깼으면 코인을 많이 주잖아요. 뭐 사실 만한 것들은 우선은 원하시는 의장 있으면 사셔도 되고, 의장을 다 사시고 남는 코인이 있으시면은 이 단풍잎 있죠. 이거 많이 사두시면 좋아요. 이거 사두셨다가 나중에 이제 그 펫한테 먹이면은 도움 많이 되거든요. 이거를 뭐 실용적으로 쓰는 펫이 아니라 이제 핀싱크로 쓰면 좋은 펫이라서 코인이 남는다 하면은 이제 이 호루라기 좀 사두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 야옹 선택 상자도 있는데 사용하기 누르면은 둘 중 하나 선택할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똑똑한 야옹은 마법사, 마법 딜러용 펫, 용감한 야옹은 물리 딜러용 디, 디버프 펫입니다. 그래서 뭐 고를까요 하시면 필요하신 거 고르시면 되는데, 예, 일반적인 선택은 똑똑한 야옹이긴 해요. 왜냐하면 얘가 비쌉니다. 그냥 딱 비쌉니다. 더 비쌉니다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좀 긴가민가 하시면 똑똑한 야옹을 고르시고, 용감한 야옹은 나중에 골드로 사셔도 그렇게 비싸진 않거든요. 그렇게까지 비싸진 않았어요. 그래서 법사분들은 똑똑한 야옹 고르시면 돼요. 이게 한 마리가 오 분 지속인데 전투하다 보면은 디버프를 여러 번 걸어야 할 때가 있어서 빗나가거나 다음 몬스터 잡거나, 그래서 똥냥이는 두세 마리 정도 있으면 디바인 링크용으로는 못 쓰는 건 아닌데 더 좋은 애들이 많아요. 굳이긴 합니다. 카트나 쿤아눈 더 좋아요. 디바인 링크용으로. 그래서 얘는 그냥 받아두셔서 디버프용으로만 쓰시는 게 가장 무난한 사용. 하데스보다 고양인가요? 이 물딜 펫이 하데스, 용감한 야옹, 미르 이렇게 있는데 하데스랑 용감한 야옹은 중복이 안 돼요. 높은 것만 되는데 용감한 야옹이 상위 호환입니다. 미르는 중복이 됩니다. 이 두 개의 디버프는 높은 거 하나만 걸려요. 그래서 하데스 걸고 용감한 야옹 걸, 걸면은 용감한 야옹이 더 상위라서 이게 덮어버립니다. 그러니까 용감한 야옹이 있으면 하데스를 굳이 안 써도 됩니다. 미르는 얘들이랑 같이 쓸 수 있어요. 하데스는 나중 가면 잘 안 써요. 용량이가 대체제가 돼가지고. 아마 하데스랑 용량이 둘 다 오 분인 걸로 알고 있긴 한데 확실하진 않아요. 용, 이게 물리 딜러는 다 오 분일 거예요. 근데 마딜 케라노스만 이상하게 삼십 초라 가지고.